So when i was 3 years old someone 사람이, from one of the family has been appointed to poison me appointed. to poison me 그 가문의 사람 중에 어느 한쪽에 가문 중에 한 사람이 저를 독살을 하려고 했어요 So that person lived with us in our home 아그 사람이 저희 집에서 살면서 and She was a lady and she gave me something to eat. 여성분이셨는데 저한테 뭔가 음식을 줬는데. And uh, she put poison in it. 그 음식에 독을 넣은 거예요. But she didn't know that I was allergic to pepper, to spice. 아, uh, 근데 So she didn't try to she, poison you like intentionally. Though. No, no, she did. She did. But when she do it since she didn't know that I was allergic to paper, uh, she put paper inside. Right. So that's how we figured out that was her. Okay. Otherwise, no one will know. right. 근데 그분이 독도 넣었지만 몰랐던 게 하나가 있었는데 제가 고추에 알레지가 있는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독하고 고추를 넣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제가 고추에 알레지가 있는 걸 알잖아요. 근데 그분만 몰랐기 때문에 사람들이 누가 독을 넣은지 이제 알게 된 거예요. So, um, I was sick. 그래서 제가 이제 아프게 됐죠. 그 독을 먹고, And that was dead. 그리고 죽을 거라고 선언을 선고를 받았어요. 3 살인데 죽을 거라고 의사가. So, um, the a death 어, 그래서 이미 죽었다고 선고를 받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병원에서 사망 선고서까지 나왔었어요. After all these years of battle, 그래서 그 모든 전쟁이 익순 뒤에. Finally, my parents can see their son now dead. 그래서 그 모든 전쟁 끝에 저희 부모가 아 이제 우리 첫째 아들이 죽었구나 이, 이 지경까지 가게 된 거예요. The dead happened in midst of the night. 근데 밤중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in my culture, um, babies, they are infants, they are buried the same day. 저의 이제 문화권에서는 아이가 아기 때 죽으면은 그날 애를 장사고 묻습니다. Because it's considered as abnormal, so you don't keep the body longer. 음, 왜냐면은 그러한 일이 일반적인 일은 아니고 이제 안 좋은 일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그 시체를 며칠간 두고 장사 이렇게 장례식을 하지 않고 바로 묻어버려요. But my parents didn't have the strength to go to the cemetery. 근데 저희 부모님이 이렇게 장례식까지 갈 만한 기력이 없으셨어요. So they kept the body. 그래서 아이를 집에 두신 거예요, 시체를. 다음날 아침까지 그냥 집에 두신 거예요, 하루 정도. 그때는 장례식에 가야 된다고갈 때까지 이제 된 거죠. 왜냐면면그 문화권에서는 원래는 밤을 지내면안 돼요, 아이 같은 경우는. 근데 밤을 넘겨서 아침까지 간 거죠. So s o m e 그래서 이제 아침에 누군가가 당신들 이제는 장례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사람들한테 이제 얘기한 게 제가 아이를 한 번만 안아볼게요 마지막으로. 그런데 you know, so you know? 원래 이것도 문화적으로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어머니들은 이렇게 좀 민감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근데 어머니가 저를 그냥 안아주셨어요 상관없이 근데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어, 우리 아들 살아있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다 생각한 게 어, 너의 어머니가 이제 너무 감정적으로 돼서 그런 거다 어, 너무 쇼크를 받아가지고 트라우마 때문에 이제 착각을 하는 거다. But she was screaming. He's alive. He's alive. 근데 소리를 지르면서 애가 살아 있어요, 살아 있어요 이렇게 하신 거예요. So at a moment, a certain time, my dad said, "Okay, let's take the body and check." 그래서 그 이제 그거를 아버지가 보시고는 아 그러면 한번 검사를 한번 타보자 아이를. I think one of the best gift God gave me was my parents. 그제한테 있었던 가장 좋은 선물은 저희 아버지입니다. 살려 주셨기 때문에. So being a medical doctor, he can check properly. 그래서 왜냐면은또 의사셨기 때문에 제대로 검사를 하실 수 있는 분이셨죠. So he checked. 그래서 체크를 하셨고. And he said, I don't know, but time to time you can feel the heartbeat very slow, the pulse. 이상한데 굉장히 약한 심장 박동을 느낄 수가 있어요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버지가. So they brought me back to intensive care. 그래서 저를 이제 중환자실로 다시 데려갔죠. 그래서 할수 있는 모든 것을 해서 이제 해보려고 살려보려고. And I came back to life. 그래서 제가 다시 살아났고. 그런데 그때 이제 다리는 쓸 수가 없었어요. 마비돼서. 그리고 시간이 좀 흘러서야 다리를 쓸수 있게 됐어요. and that time I became Again, so sick. 근데 그때 이미 굉장히 많이 아픈 상태였고, uh, I lost the texture of my hair. 제 머리가 이제 다 빠졌었고, Many things change after that poison season. 그, 독, 그 독을 먹은 이후에 굉장히 건강적으로나 모든 게안 좋게 바뀌었어요. You better try Jesus now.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저희 부모님께 와서 어, 이제는 예수님을 한번 믿어봐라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That's how my parents came to the Lord. 그런 식으로 두, 두 분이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된 거예요. Then they start going to church. 그래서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고 they start praying. 기도를 하시기 시작하셨고 they believed. 예수님을 정말 신실하게 믿기 시작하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즉각적으로 치유를 하셨다고 이제 믿으신 거예요. But it didn't happen. 아, 그렇게 즉각적으로 치유를 이제 하실 거다라고 믿었는데 그렇게 즉각적인 치유는 안 일어났어요. 살아났지만 그러나 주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신실하게 나아가셨고 그래서 계속 교회를 출석하시면서 저를 이제 주님 안에서 양육을 시키셨고 그래서 제가 4, 3, 4살이었데 그들은 주님께 왔어요 제가 한세 살, 네 살, 그 때쯤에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신 거예요, 부모님이. You will right.